하나, 둘, 네, 잘 나오죠? 네. 오늘 창조는 복음이다, 창조는 복음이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 듣기 전에 우리 옆 사람 한번 볼까요? 우리 한번 볼까요? 의자도 좀 새로 세팅됐고요. 우리 친구들 오랜만에 나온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 민준이, 제가 오늘 민준이 보고 좀 놀랐습니다. 멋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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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종이, 오늘 의종이, 우리 의종이, 잘 왔어요. 다들 너무 잘 왔어요. 네, 친구들 너무 반갑고요. 또 온라인으로 드린 친구들 지금 많이 들어왔더라고요. 아무튼 예배 잘 드려봅시다. 우리 화이팅! 자, 이 어색함 좋아요. 여러분, 목사님은요, 요즘에 목사님이 지금 좋은 걸 구입했어요. 자, 딱 구입한 건 아니고 안 되네요. 그렇죠? 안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자, 넘겨주시고요. 여러분, 이게 뭔지 알아요 혹시? MBTI. 요즘에 되게 유행이죠, MBTI. 그렇죠? 혹시 목사님 MBTI를 맞히는 친구는 목사님이 선물 드립니다. 이 중에 하나 맞추면 돼요. 목사님 혹시 뭘 것 같아요? 목사님 성격 딱 보면 딱 느낌 오잖아요. 뭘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용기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잘 찍으면 돼요. 여러분, 머리가 좋을 필요 없어요. 찍으면 됩니다. 힌트는 일단 목사님 E예요. E. ENFP? 땡. 우리 유진이. ENFJ. 땡. 일단 N이 아니에요. 자, ESFJ 땡. 자, 이제 마지막 기회예요. 두 번. 우리 은세. 정답. 음소거 좀 시켜주세요. 굉장히 우리 온라인 줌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우리 친구들 이해하는 마음으로. 자, 목사님 ESFP예요. 예. 목사님이 어저께 말씀 준비하면서 목사님의 성향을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너무 딱 맞는 거예요. 우리 아내랑 같이 이 둘이 같이 보는데 와, 이거 대박이야. 나야, 나야. 맞아. 어떻게 어떻게 막 이랬어요. 우리 아내 것도 보다가 제가 맞아 맞아. 우리 아내 단점 누를 때마다 제가 멈췄어요. 컴퓨터 딱 멈추면서 이거 우리 아내 단점 맞아 막 이러면서 싸울 뻔 맞는데 잘 넘어갔어요. 여러분, 그 MBTI를 하는 이유가 우리 자신을 알면 너무 도움이 되잖아요. 또 상대를 또 알게 되면 같이 이야기하면서 유용하고 살아가는데 또 많은 좋은 정보를 또 얻게 되니까 MBTI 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오늘 목사님은 창세기 1장을 설교하려고 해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 때 우리를 알 수 있다고 말하고 있고, 하나님을 알 때 인간을 알 수 있다고 말하고 있고, 하나님을 알 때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야 하는지를 하나님은 이 성경을 알 때, 하나님을 알 때 알 수 있다고 말씀하세요. 자, 여기서 질문. 자, 선물 퀴즈 나갑니다. 목사님 이제 퀴즈 나가요. 자, 넘겨주세요. 창세기는 어떤 책일까?
여러분께서 이렇게 무반응으로 나올 줄 알고 목사님이 객관식을 준비했습니다. 1번. 자, 이건 순발력이 중요한 거예요. 객관식을 알죠? 목사님 1번 창세기는 과학책이다. 2번 창세기는 천지 창조에 대한 역사책이다. 3번 창세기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는 책이다. 몇 번일까요? 오, 희수. 2번 땡! <laughs> 아, 은세. 아, 은세 또 맞출 것 같아. 불안한데. 미안해요. 희수 미안해. 상처받지 마시고. 아, 목사님 희수 좋아하는 거 알죠? 희수. 오케이. 은세. 은세. 1번 창세기는 과학책이다. 완전 땡땡땡땡땡. 자, 이 손만 들면 된다 이제. 안 돼, 안 돼. 두 번 기회는 없어요. 자, 우리 쭈니. 3번 창세기는 무슨 책이에요? 하나님에 대해. 하나님에 대해. 이렇게만 몰라요. 하나님에 대해 알려주는 책이다. 정답. 우리 박수 한번 줄까요? 여러분 창세기를요, 어떤 친구들은요 과학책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고, 어떤 친구들은 창조에 대한 역사를 기록하는 책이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창세기는 어떤 책이라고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는 책이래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책을 쓸 때요, 목적이 있습니다. 왜 쓰는 이유가 있고요, 대상이 있어요. 그렇죠? 제가 알기로 우리 주은이가 책 기가 막히게 글을 쓰는 걸 알고 있거든요. 미안해요 주은이. 너무 TMI다. 목사님이 좀 그래요. 성격이 ENFP. 어쩔 수 없어. <laughs> 예, 목사님이요, 이 창세기가 어떤 사람들을 위해 쓰여지냐면, 여러분 출애굽 이야기 알아요? 출애굽 엑소더스 알아요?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 애굽에 400년 동안 종으로 살았어요. 이 사람들은요, 나라도 없고 민족도 없이 자기들끼리 막 종으로 살던 사람들이에요. 어느 날 하나님이요, 모세라는 사람한테 딱 가가지고, 얘들아, 모세야, 미안, 모세야, 내가 이 민족을 애굽에서 구해낼게. 그래가지고 이 하나님께서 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200만 명을 건져내세요. 애굽의 강대한, 엄청난 강대한 그 왕을 10가지 재앙으로 하나님이 이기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수많은 기적을 일으키시면서 그들을 구원하셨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요, 광야라는 사막을 40년 동안 지나요. 그리고 이제 그들이 도달해야 될 가나안 땅에 이제 들어가기 일보 직전이에요. 그리고 엄마 아빠 세대들은 다 죽었어요. 이제 여러분의 세대가 남았어요. 자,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요, 여러분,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경험하긴 했어요. 하나님이 대단한 분인 건 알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잘 모르니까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이 좋은 분일까? 하나님이 어떤 분일까? 도대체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라는 궁금증이 있었어요. 그래서 모세가요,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를 이 사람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창세기를 기록한 거예요. 여러분 이해했어요 혹시? 제가 여러분의 눈빛을 좀 보는데 약간 약간 흐리멍텅 이 느낌 알죠? 약간 이해를 잘 못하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 아니죠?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자, 넘겨주세요. 넘겨주세요. 하나님 어떤 분일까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안 보여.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우리 좀 크게 해볼게요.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하나님은? 우리 창세기 1장 1절 한번 읽어볼게요. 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창세기 1장 1절은 성경의 시작은 무슨 선포로 시작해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선포예요, 여러분. 성경을 폈는데 선포로 시작해요. 여러분, 이걸 읽을 때 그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으로 한번 본다면 어땠을까요? 그 하나님 대체 어떤 분이야? 하나님은 대체 어떤 분일까? 궁금했는데 하나님이 딱 알려주시는 거예요. 나는 누구다? 누구예요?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창조주 하나님. 무에서 유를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모든 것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우주와 지구와 모든 생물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 여러분, 오늘 말씀 단어 풀이 보니까 복음, 목사님이 제목을 복음이라고 했는데 복음이 무슨 뜻인 줄 아세요? 좋은 소식, 기쁜 소식. 하나님이요 창조주 되신 게 왜 복음이고 왜 기쁜 소식일까요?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알려주시지 않으면 우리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추론을 해요. 하나님 어떤 분일까? 아, 잘생긴 분일까? 멋진 분, 키가 클까? 하나님은 대단할까? 힘이 얼마나 셀까? 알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알려주세요. 그 하나님은 우리와 상관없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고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고백은요, 우리에게 복음이에요. 너무너무나 기쁜 소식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걸 경험했을까요? 있잖아요. 막 반석을 막 치면요, 물이 막 나와가지고 200만 명이 막 물을 마시는 거예요. 기적을 막 경험했어요. 홍해를 막 모세가 지팡이를 딱 홍해에 넣으니까 홍해가 쫙 갈라지는 거예요. 메추라기 달라고 막 기도하니까 메추라기가 확 와가지고 200만 명 다 먹이는 거예요. 이런 걸 경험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이야기를 했을 때 믿어졌을까요? 안 믿어졌을까요? 믿어지죠. 그렇겠구나. 우와, 대박이다. 목사님도요. 목사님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잘 믿었던 것 같아요. 모태신앙이어서. 그래서 목사님은 이 창조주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냥 받아들여줬어요. 근데 여러분, 여러분의 입장이면 어떨까요? 목사님이 생각해 봤더니 유나 안녕. 네, 유나 잘 왔어요. 지금 창세기 설교 중이고요. 네. 네, 우리 친구들이 오늘 조금 졸려하는데 오늘 목사님 좀 힘내볼게요.
네, 우리 유나 앉으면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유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제가 어디까지 했죠? 네, 오케이. 목사님도 믿어졌어요. 그런데 목사님이 여러분의 입장을 보니까 여러분은요, 목사님과 좀 다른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 과학 시간에 뭘 배우죠? 제가 이번 주에 희수를 만났어요. 우리 희수를 만나서 밥을 먹는데 희수가 목사님께 질문을 했어요. 목사님, 빅뱅 이론 이러면서 학교에서 빅뱅 이론 가르쳐 주는데 창조는 맞아요? 자, 딱 질문을 딱. 물론 희수가 싸납게 말하진 않았어요. 굉장히 부드럽게, 굉장히 착하게 목사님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뭐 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이미 학교에서 빅뱅 이론이나 진화론을 배우고 있어요. 그렇죠? 그게 과학이라고 말하고 있고 창조론이 마치 아닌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죠? 맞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이 창조주라고 할 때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기쁨과 감격이라기보다는 의심이 되고 맞을까? 이런 생각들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빅뱅 이론이나 진화론은 이 세상이 왜 지어졌다고 말합니까? 이유가 뭐라고 말합니까? 우연이라고 말하죠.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 세계를 보면 여러분, 엄청난 질서와 엄청난 하나님의 정밀한 계획들이 나타나 있죠? 맞죠? 아닌가요? 여러분, 지구와 태양의 거리가 1억 5천만 킬로래요. 그렇죠? 1억 5천만 킬로 떨어져 있대요. 그런데 이 거리가 1%만 짧아져도 너무 뜨거워서 바닷물이 다 증발해버려서 살 수가 없대요. 2%만 멀어지면 너무 추워서 바닷물이 다 얼어버려서 살 수가 없대요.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값과 계획이 있는 것이죠. 질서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마시는 공기는 어떨까요? 공기는 너무 중요하잖아요. 근데 이 공기 안에는 산소가 21%가 있대요. 네. 근데 이 산소의 농도가 너무 높아도 고농도가 되면 우리의 폐 위험이 생긴대요. 네. 이보다 낮으면 어떨까요? 호흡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지구의 자전 원리도 보세요. 목사님 뭐 과학 별로 안 좋아하지만 자전 원리를 보세요. 그렇죠? 지구가 24시간 동안 몇 바퀴 돕니까? 이 태양을 한 바퀴 돌죠. 그렇죠? 여러분, 그런데 이 자전 속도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질서라는 거죠. 너무 빨리 돌아도 우리가 살아갈 수 없게 되고 너무 늦게 돌아도 우리가 살아갈 수 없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70년 동안 우주를 연구하던 이 도널드 페이지라는 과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우주가 우연히 생겨나서 지금처럼 만들어질 확률이 얼마나 되느냐의 질문에 뭐라고 했냐면요, 10의 120 자승분의 1 이렇게 대답한 거예요. 우리 수학 잘하는 친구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불가능하다는 뜻 아닌가요? 그렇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세상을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질서 있고 너무나 균형 있게 만드셨어요. 완전하게 지으셨어요. 여러분의 목사님이 이런 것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질서를 보시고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볼 때 정말 이 모든 세상이 우연으로 지어졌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 말씀 한 구절 볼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세상이 창조된 이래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성품인 그분의 영원한 능력과 신성은 그가 만드신 만물을 보고서 분명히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핑계를 댈 수 없습니다. 여러분, 로마서에요. 사도 바울이요, 이런 말을 해요. 이 세상의 만물을 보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 수 있다. 하나님의 능력과 그분의 위대하심이 이 세상에 분명히 드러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막 그랜드 캐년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여러분, 밖에 나가 산책하면서 이 풀들을 볼 때 여러분 뭘 느끼나요? 이 조그마한 것들이 다 달라요. 너무 신기해요. 태양은 얼마나 저렇게 크고 위대하죠? 제가 어저께 동영상을 보는데 막 행성들을 이렇게 막 보여주는데 지구는 막 점만한 것들, 점만해요. 엄청나게 큰 것들이 있어요. 이 모든 세계는 우리로 하여금 무엇을 알게 해준다고요? 이 지으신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얼마나 아름다우시고 얼마나 정교하시며 얼마나 완전하시며 능력이 있으신지를 우리로 알게 해줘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다시 1번, 다시 1번. 우리 잊으면 안 돼요. 자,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창세기 1장 1절이 여러분에게 믿어지지 않는다면, 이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지 않는다면 이 성경은요, 여러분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 그분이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예배받기에 합당하신 분입니다. 하나님만이 온 세상을 지으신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할 수 있어야 이 다음에 나오는 모든 말씀은 여러분에게 의미가 되고 이 말씀에 따라 살아가야 될 목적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복음으로 알려주시는 거예요. 얘들아, 너희가 믿는 나는 이 세상의 어떤 신과 달리 창조주 하나님이다. 여러분, 아멘이세요? 아멘? 여러분, 지금 내가 이거 못 깨달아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목사님도 못 깨달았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이 목사님이요, 창세기 1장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난 이후로 목사님 달라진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자연을 볼 때 관점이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그냥 봤어요. 근데 지금은요, 하나하나 볼 때 하나님을 생각해요. 와, 하나님 진짜 대단하다. 목사님이 낚시를 좋아하거든요. 바다를 가끔 가요. 물고기 잡는 거 좋아해요. 나중에 우리 좋아하는 친구들 겐톡해요. 방학 때 놀러 가요. 바다를 보면 목사님 막 가슴이 막 뛰어요. 와, 하나님 어떻게 저렇게 넓고 위대하신지. 와, 물고기를 딱 잡으면 와, 이 물고기들 얼마나 다양하고 맛있고, 그죠? 하나님 대단해. 태양을 보면서 와, 하나님 어떻게 이럴까? 여러분, 지금 우리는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이 세상 속에 우리는 다 갇혀 있잖아요. 하나님이 만드신 걸 잘 못 보잖아요. 근데 제가 여러분에게 추천해요. 싹 길거리를 다니면서 나무를 보면서 이 열매들을 보면서 반찬을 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거 주셨구나.
아침에 딱 여러분, 제가 어제 우리 친구네 집을 갔는데 3시에 갔는데 친구가 자고 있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좀 못 볼 확률이 높아. 태양이 착 떠오를 때 태양을 딱 보면서 와, 하나님이 이렇게 질서 있게 지으셨구나. 달을 딱 보면서 달이 변하는 걸 와, 하나님 너무 아름다우시구나. 그렇게 우리 창조주 하나님을 느껴보는 거예요. 아, 우리 친구들이 지금 거의 굉장히 숙연해졌어요. 오, 할렐루야. <laughs> 자, 여러분 두 번째요. 넘어갈게요. 두 번째. 자, 한번 읽어볼까요? 두 번째 시작. 하나님은, 다시 한번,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다. 그래요. 하나님 창조주인 거 알겠어요. 어쩌라고요? 이러면 안 되잖아요. 창세기 읽어보면 모든 주어가 아까 성경 읽어봤잖아요. 모든 주어가 뭐였어요? 하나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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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성경 창세기 1장의 모든 주어는 사람도 아니고 자연 만물도 아니고 하나님이 주인이신 거예요. 하나님이요 말씀하실 때 어떻게 됐을까요? 빛이 있으라 하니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어요? 우리 민준이 목사님과 눈 피하지 말고 어떻게 됐어요? 빛이 있으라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빛이 있었어요. 아멘. 우리 유진이 하나님이 해와 달과 별 있으라 하니 어떻게 됐어요? 있어요. 모든 만물이 하나님이 말씀하니 어떻게 해요? 순종하죠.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보세요. 이름을 지어주는 존재는 누구냐면 주인이 하는 일이에요. 그렇죠? 명령하는 존재는 누구예요? 주인이 하는 일이에요. 창세기 1장은 우리에게 뭘 알려줍니까? 하나님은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다. 뭐라고요, 여러분? 하나님 우주 만물의 뭐라고요? 주인이시다. 여러분들 이것도요, 복음이에요. 뭐라고요? 복음. 하나님이 주인인 게 왜 복음일까요? 예, 여러분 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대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겠대요. 그렇죠? 하나님이 그분이 창조주이시래요. 그런데 그분이 나와 상관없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주인 되신다면, 그분이 나를 이끄신다면 복음일까요? 복음이 아닐까요? 복음이죠. 그렇죠? 나는 어떤 존재예요? 나는 한치 앞을 모르죠. 목사님은요, 당장 내일도 모르겠어요. 한치 앞을 모르는 우리가 인생의 주인이라면 너무 두렵죠. 너무 답답하죠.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신다면 여러분 어떨까요? 가장 안전하죠. 가장 복되죠. 가장 아름답죠. 걱정할 것이 없죠. 그런데 우리의 문제는 뭘까요? 우리 친구들이요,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뭐 주세요, 뭐 주세요, 뭐 주세요, 뭐 주세요. 알라딘 램프처럼 하나님 줘, 줘, 막 이렇게 하면서 안 주면 죽어 막 이러면서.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어떤 분이세요? 우리 인생의 주인이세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출발점은요, 이걸 고백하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인생과 우주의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 고백이 아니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실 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 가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기도해요. 왜 기도해요? 달라고 얻기 위한 기도가 아니라 그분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끌어가는 분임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네. 이제 사랑하는 친구들, 목사님이 하나만 더 적용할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 됐을 때 이 고백은 어떤 고백이냐면요, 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수많은 자연 만물의 우상들을 숭배했어요. 막 예를 들면 개구리신, 뭐 황소신, 막 강신 막 이러면서 자연 만물이 막 보이니까, 우리는 컴퓨터 막 이런 거 보니까 그런 거 숭배 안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자연을 많이 숭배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 창세기 1장 말씀을 딱 주면서 하나님이 창조주고 하나님이 주인이라고 들려주니까 어떻게 될까요? 자연 만물은 숭배의 대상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피조물에 불과한 거예요. 우리 여러분에게는 어떤 부분이 이 말씀을 통해 적용할 수 있을까요? 제가 우리 친구들 만나면서 공통적으로 느낀 것, 우리 친구들에게 주인은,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중요한 인생의 중요성은 거의 대부분 학업이구나. 제가 우리 고3, 제가 우리 어제 우리 서준이, 그죠? 준서 미안 준서요. <laughs> 준서를 만났어요. 준서한테, 준서야 너는 고3이 공부가 중요하니 하나님이 중요하니? 준서가 뭐라고 했을까요? 준서야 미안해요. 목사님이 또 준서 사랑합니다. 네, 뭐라고 했냐면 준서가요, 당연히 공부죠 이랬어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이 목 잡으려다가 다행히 안 잡긴 했어요. 여러분 있잖아요, 하나님이 인생의 주인이세요. 학업보다, 여러분 성공하는 것보다, 인생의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고 창조주심을 고백해야지만 여러분 그런 것들을 휘둘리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대로 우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공부하지 말라는 말 아니에요. 학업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 아니에요. 막 놀이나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가 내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있는 싸움. 여러분 그 싸움을 싸워가는 게 신앙의 싸움이에요. 말씀 정리할게요. 여러분 창세기 1장은요, 가장 기본 신앙의 베이직 기초예요. 항상 이 기초를 가지고 우리 돌아가야 돼요. 내 인생의 창조주는 누구시지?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시지? 이 질문을 던져야 돼요. 이번 한 주 여러분 살아갈 때 하나님, 하나님, 주님 나의 창조주십니다. 눈을 뜰 때 우리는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 오늘의 하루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의 해가 뜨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나에게 이 모든 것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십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렇게 고백하시면서 여러분 창조주 되시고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을 고백하며 살아갈 때 여러분의 믿음은 날마다 새로워질 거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지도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겁니다. 아멘.
아멘. 우리 기도할까요? 반주 좀 해주시고요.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이요, 이 이스라엘 백성, 두려워 떠는 이스라엘 백성, 앞날이 막 두려웠어요. 아, 어떻게 살아야 되지 나는? 아니, 하나님이란 분은 알겠는데 도대체 그분 어떤 분인지도 모르겠고 답답해요. 막 코로나는 터지고 우리도 너무 힘들고 답답해요. 내 앞날도 모르겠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복음을 선포해 주세요. 얘들아, 나는 창조주다. 나는 너희 인생의 주인이시다. 하나님 선포해 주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요, 믿음으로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나의 창조주 되십니다. 하나님 나의 주인 되십니다. 내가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만을 예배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만을 경외하겠습니다. 주님만이 내 삶의 주인으로 내가 고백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제 삶을 이끌어 주십시오. 두렵고 걱정되고 나의 많은 모든 앞날을 이 세상이 말하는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한 분께 내 삶을 맡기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두렵지만 그 믿음의 고백으로 한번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과 이 창세기 말씀을 나눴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 말씀이 우리에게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의심이 아직 해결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여전히 답답할 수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 아이들이 이 눈을 밝혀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 되시며 구원자 하나님 되시며 우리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의 인생이 두렵습니다. 답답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의지하며 이 믿음의 걸음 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의 인생을 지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께 인생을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 아이들의 인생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두려움 많고 걱정 많고 하나님을 알긴 알지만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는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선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복음을 믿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가 믿어지지 않는다면 믿어질 수 있도록 열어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을 창조주로 고백하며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만 우리 인생을 의탁하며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일어나 서로 축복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다 같이 잘 일어날까요? 우리 옆 사람 보면서 한번 축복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얼굴도 좀 보고요. 서로 좀 볼게요. 서로 이렇게 서로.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합시다. 손 뻗고 찬양할까요? 박수치면서 우리 옆 사람 서로 축복하면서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 잠시만요. 잠시만요. 우리 있잖아요. 의자를 이렇게 배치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끼리 좀 보라고. 왜냐하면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왔잖아요. 코로나 뚫고 용기 내서 왔는데 얼굴 한번 못 보고 집에 돌아가면 슬프잖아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 얼굴 좀 보면서 잘 왔다고 인사도 하고 하이파이브도 좀 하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한 번 더 찬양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친구들 보면서 같이 할게요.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우리 한 번 더 찬양합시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네. 점점 더 친해질 거라고 믿어요. 우리 예배 마지막은요, 서로를 향한 축복으로 마칠 겁니다. 우리 같이 서로를 향해 축복하면서, 목사님이 축복하는 게 아니라 우리 서로를 축복하며 마치겠습니다. 자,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한 번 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